안녕하세요. 네, 오늘부터 어, 알기 쉬운 성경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경을 좀 나눠가려고 합니다. 어, 어떻게 하면 성경을 좀 쉽고 어, 전달할 수 있을까? 또 그렇다고 또 어, 내용이 부실하지 않게 전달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많이 해왔는데, 어, 그래도 어쨌든 성도님들이 성경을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래서 어, 알기 쉬운 성경 이야기라는 어, 제목을 붙여서 한번 오늘부터 어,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성경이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는데 그 육십육 권의 내용들을 이제 하나하나 매주마다 하나씩 우리 나눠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길지 않게 간략하게 어, 이 성경은 도대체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 거지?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지, 있는 거지? 라는 그 내용으로 어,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 어, 정말 우리 타이틀처럼 어, 쉽고 그리고 또 성경 이야기가 잘 전달되는 오늘 첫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창세기를 나눠갈 텐데요. 이 창세기는 베레시트라는 언어를 가지고 있어요. 시작이라는 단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어, 차, 어, 제네시스라고 하는 인, 어, 차가 있는데, 어, 그게 그리스어 게네시스에서 온 말이죠. 시작한다, 또 기원한다 그런 뜻인데, 어, 이 창세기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세상을 창조한다라고 하는 말이지만 시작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레시트, 게네시스라는 원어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 창세기에는 어, 정말 이 온 세상을 모든 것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이 나옵니다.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도 아, 이 우주는 어떻게 돼 있지? 이 수많은 별들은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졌을 거야? 라고 하는 궁금증을 일으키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출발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하나하나 채워가시죠.
하나님이 일꾼이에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어, 세상도 만들었죠. 하나님도 만, 이 사람도 만들었죠. 또 가정도 만들죠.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만들어 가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고 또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또 하나님은 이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좀 특별하게 창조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당신의 형상을 가지고 우리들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귀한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떤 사람이든 나이가 많든 적든 또 이 사람이 가진 자든 안 가진 자든 이 사람이 또 어떤 큰 일을 하든 작은 일을 하든 그 한 명 한 명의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형상을 받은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 먼저 어, 알게 되는 것입니다. 또 어, 성경은 위대한 하나님을 말씀하면서도 맨 마지막에 창세기 오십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한 사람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온 우주를 창조하신 위대한 하나님, 크신 하나님인 동시에 한 사람의 생명까지 관할하시는 세밀한 하나님인, 하나님을 창세기는 우리에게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우리의 세밀한 부분, 우리의 약한 부분, 우리의 마음 생각까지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다는 거죠. 위대한 하나님인 동시에 세밀한 하나님을 성경 창세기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 즉 세상도 시작하고 또 세상의 많은 만물들, 생명들도 시작하고 인류도 시작하지만 동시에 창세기는 그 죄가 시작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는 어떻게 시작이 되었나요? 그 죄의 출발점은 이거였습니다. 하나님과 같아진다는 거죠. 내가 창조주가 된다는 것에서 죄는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 하나님이 주시는 방법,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길대로 살지 않고 내 생각, 내 판단, 오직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닌 내 마음으로 가는 삶은 결국 죄의 길에 들어선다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늘 주님의 뜻을 묻고 주님의 마음을 갖고 주님의 방법을 선택해야 죄의 길에, 죄의 영혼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서로 미워하게 됐고요. 또 죽음이 생겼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엄청난 심판이 주어지게 됐습니다. 온 세상이 다 심판으로 멸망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창세기를 통해 세워가시죠. 그것은 바로 구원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이미 삼 장 이 세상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시기에 이미 하나님은 어, 우리가 여자의 후손이 누군지 알죠. 그 여자의 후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세상을 죄로부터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이 세상을 만들 때부터 죄가 이 땅에 시작이 된 창세기 안에 그 구원의 계획을 하나님은 세우셨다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여호와 하나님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하나님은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또 이 사람들 살려가는 계획을 이렇게 하세요. 준비해 주시고 계획하신 하나님. 창세기 육 장에 보면 이 세상이 다 에, 죄로 인해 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물로 심판을 받는데 그때 하나님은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와 노의, 노아의 가정을 하나님은 준비시켰어요. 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다 구원의 계획이 있는 분이구나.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아, 앞날이 안 보이고 막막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 우리 가정들의 구원의 계획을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창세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이죠.
창세기는 십이 장부터는 이제 이 세상을 창조한 이야기에서 한 가정, 가문의 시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믿음이 시작되는 한 가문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데요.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이주시키면서 하나님은 믿음의 가문, 믿음의 가정을 세워갑니다. 그런데 이 가정을 세우면서 하나님은 특별한 말씀을 창세기 일 장에 하세요. 어, 창세기 십이 장에 하세요. 그게 이제 창세기 일 장에도 있는 내용인데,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무슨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라는 말씀하세요. 이 세상을 시작한 이유가 분명히 나와요. 그것은 복을 주려고. 사람을 만든 것도 복을 주려고. 가정을 만든 것도 복을 주시려고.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가정을 이주시키면서 새로운 믿음의 시작을 하신 이유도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은 이렇게 그 창세기 십이 장 아브라함의 가정을 시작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게 조금 이제 어, 옛날 성경은 좀 난데 이게 개정개혁은 조금 여기 표현이 부족해요. 그래서 제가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표현이 잘 돼 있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내가 너로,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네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특별하게 세우고 뭘 하냐면 그 사람을 복의 근원으로 만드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특별하게 선택한 사람들, 하나님이 특별하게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하나님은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어, 너무나 특별한 은혜죠. 하나님이 선택한 나를 누군가에게 복을 주는 통로, 복의 근원으로 만들었다는 사실. 그런 엄청난 계획을 갖고 있다는 사실. 이 시간 영상을 보는 한 분 한 분은 바로 그 복의 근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무슨 말씀하냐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복의 근원인 너희를 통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라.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정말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얘기죠. 이 창세기 시작하면서 다 시작이 되잖아요. 세상도 시작이 되고 또 모든 생물들도 시작이 되고 사람들도 시작이 되고 여기에 가정이 시작이 되고 가문이 시작이 되고. 근데 하나님의 목적은 단 하나였어요. 복을 주시려고. 그리고 특별하게 선택한 사람들은 복의 근원으로 세우셨어요. 어, 창세기가 쓰여지던 시기 또 전해지던 시기에 세상에는 많은 신화들이 있었어요. 많은 신들의 이야기가 쓰여졌어요. 그걸 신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모든 그 신화들, 그 이야기들은 그들이 사는 모래 속에 땅 속에 다 묻혀지고 사라졌어요. 오직 유일하게 남아있는 게 창세기예요. 왜요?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창세기의 그 내용대로 정말 복을 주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가진 복을 흘려보내는 그 복의 근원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이 창세기에 들어가서 창세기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해가는, 아, 이렇게 하나님은 구원 계획이 있구나. 아, 하나님은 이렇게 복의 근원을 만드시려고 이렇게 하셨구나 라고 하는 이 놀라운 내용을 어, 여러분 간직하시고 우리 함께 오늘 처음 알기 쉬운 성경 이야기 시간을 가졌는데 모두가 다 창세기의 속으로, 창세기 속으로 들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수요일 저녁에 우리 짧지만 알기 쉬운 성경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부족하게 전달되는 것들은 감추어 주시고 성경을 통해 주시는 내용들이 쉽게 전달되고 또 쉽게 이해되고 또 그것이 깊이 고백이 되어 저희 영상을 보는 이들 또 세신교회 공동체 안에 성경을 좀 더 쉽게 접근해 들어가는 특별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